영화 마녀배달부 키키는 가도노 에이코의 마녀배달부 키키를 원작으로 한 애니메이션 영화로 열세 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 마녀가 홀로 자립하는 내용을 다룬 영화이며 미야자키 감독의 필살기인 스팀펑크적 소재가 등장하지 않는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주로 아동영화 등을 제작하는 영화 프로덕션 후도샤는 가도노 에이코의 원작 마녀배달부 키키를 영화로 만들자는 기획을 내놓았고 명성이 워낙 유명했던 후도샤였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영화를 제작한다는 소문이 돌자 택배회사 야마토 운수와 광고 대행사 덴츠가 스폰서로 나섰다고 하죠. 그렇게 천구백팔십칠 년 트구마 서점을 통해 스튜디오 지브리에서 최종 제작을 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재미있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 후도사와 그 외 스폰서들은 미야자키 하야오가 아닌 타카하타 이사오 감독을 원했다고 합니다. 엥? 이라고 생각이 들지는 몰라도 그 당시 타카하타 이사오 감독의 알프스 소녀 하이디의 최고 시청률은 무려 이십육 점 오 퍼센트였고 일본 애니메이션 업계에서는 시청률의 사나이라고 불리며 이사오 감독이 떴다 하면 방송국의 높은 인사들이 너도 나도 줄을 지어 맞이하였다고. 하지만 당시 이사오 감독은 이미 다른 작품을 구상하고 있어서 마녀배달부 키키의 제작을 거절했다죠. 그렇게 감독직을 떠맡게 된 미야자키 하야오는 에이코의 원작 만화를 읽어보았지만 여성 작가가 여성 독자들을 위해 썼던 이야기에 전혀 흥미를 느끼지 못했다고 하죠. 그도 그럴 것이 미야자키는 사형제 중 둘째로 자랐고 아들만 둘인 사람인지라 도저히 마녀 배달부 속 키키의 열세 살 소녀 심리를 파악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젊은 후배 감독이었던 딸바보 스즈키 토시오에게 어린 딸에 대해 자문을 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미야자키 감독은 이 작품의 초점이 사춘기 소녀의 성장이라고 생각해 본래 스토리를 과감히 빼버렸으며 마지막 엔딩을 처음 구상했던 내용인 청어파이를 굽는 노인에게 감명받는다 라는 담담하지만 어딘가 심심한 엔딩으로 마무리를 지었지만 이대로 마무리 짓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음을 깨닫고 팔십 분짜리 러닝타임을 백 분으로 늘리게 되면서 비행선 구출 장면 등 극적인 요소를 추가했다고 하죠. 감독도 자주 바뀌고 이런저런 크고 작은 마찰이 많았던 마녀 배달부 키키는 무려 관객 동원 이백육십사만 명의 흥행수익은 사십삼억 엔이라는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냈고 일본 애니메이션 극장판가를 싹 다 갈아엎었다고 합니다. 이는 관객 동원 백만 명 미만이었던 천공의 성 라퓨타나 이웃지 토로로를 아주 크게 뛰어넘는 결과로 마녀 배달부 키키가 등장하게 되면서 지브리 스튜디오의 흥행 전설이 시작되었다고 하죠. 마녀 배달부 키키의 배경은 전반적으로 이십 세기 초반의 유럽을 상징하고 있는 듯 하지만 그렇다고 백 퍼센트 현실적인 세계관이 아니라고 합니다. 보다시피 이곳은 단 한 차례 전쟁도 겪은 적이 없는 배경이며 이십 세기 중반까지 쭉 이어진 평화로운 parallel world 속 유럽이 무대였기 때문에 전투기가 아닌 대형 비행선이 등장하는 등 평화로운 분위기를 선사했다죠. 또한 미야자키 감독은 상상 속으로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것과는 달리 한 가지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실사화! 네, 그렇습니다. 미야자키 감독은 자신이 경험한 것들로만 묘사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 장면은 미야자키가 천구백칠십일 년 말갈량이 피피의 애니메이션화를 추진했을 때 로케이션차 취재를 갔던 곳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배경에서 이루어지는 판타지 세계가 전 연령을 아우러 대흥행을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 밖에 영국의 에렌선, 크로아티아의 두브로크니크 풍경, 호주와 파리 등을 바탕으로 구상했으며 전쟁 없는 평화로움을 애니메이션 속 도시를 통해 전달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매우 신박한 설정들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작품의 세계관에서 건물이나 거리 등의 배경은 대략 천구백사십 년대 이전으로 고풍스러움을 풍기고 있지만 자동차나 오토바이 등의 탈 것들은 육십 년대의 디자인이 혼재되어 있고요. 등장하는 인물들의 복장 또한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매우 다양하며 흑백 티비가 보급되던 시절이지만 동시에 포니버스와 대형 비행선이 공존하는 평행세계의 유럽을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보통 마녀라고 한다면 이런 모습과 이런 장면들이 먼저 떠오르지만 이 애니메이션에서는 기존의 상상의 틀 자체를 아주 부숴버렸죠. 음지에서 나쁜 짓만 골라하던 마녀들과는 다르게 마을 사람들에게 물건을 배달해주는 키키와 약을 제조하는 키키의 어머니, 점을 보며 지낸다는 마녀 등 마녀라는 전설적인 존재가 세계관 속에서는 그저 함께 공존하는 한 명의 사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으로 그려지죠. 그래서 그런 건가요? 이렇게 빗자루를 타고 다녀도 그다지 신기하게 보지는 않는다고. 하지만 작중 시계탑 할아버지가 말했듯 옛 시절에는 마녀들을 종종 볼 수 있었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그 모습을 쉽게 볼 수 없었다고 하는데 이건 아마 작품의 세계관에서 마녀나 마법이 점차 사라져가는 것을 암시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원작에서의 키키는 밋밋한 머리띠와 긴 머리카락을 하고 있는 반면 애니메이션의 키키는 짧게 자른 단발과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아주 큰 리본을 머리에 메고 있는데 그렇다면 왜 원작의 긴 머리를 유지하지 않았을까요? 네, 긴 머리가 작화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또한 미야자키 감독은 사춘기 소녀 이미지가 단발의 빨간 리본이 더욱 현실감 있다고 느껴 작화를 변경했다고 했죠. 키키와 우르술라의 목소리 더빙은 두 명이 아닌 한 사람이 연기했다는 사실. 다카야마 미나미 성우는 원래 우술라 역을 먼저 맡았지만 주인공 키키의 목소리에 마땅한 후보가 없자 결국 두 가지 캐릭터를 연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 마녀 배달부 키키는 일본의 실사 영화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워낙 애니메이션이 뛰어나다 보니 많은 실망감을 안겨주었고 배경 또한 유럽이 아닌 일본이었기 때문에 끝내 좋은 평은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원작이 일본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였기 때문에 정확히 따지고 보면 뭐 맞는 것 같기도 하죠. 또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뮤지컬로도 만들어졌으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니나가와 유키오 감독이 연출을 맡았었고 이 뮤지컬에는 당시 일본의 인기 아이돌이었던 브이식스가 출연했었다죠. 키키가 처음 마을에 도착했을 때에 이 배경 속 도로명 표지판은 실제 스톡홀름에 있는 표지판으로 제작되었으며 이 장면을 주목해보면 지브리라고 써있는 버스가 키키의 뒤를 지나간다고. 유독 이 애니메이션에서 자주 등장하는 것 바로 아슬아슬한 자동차 사고인데요. 처음 등장부터 영화 후반까지 툭하면 이렇게 위험한 장면이 연출되었고 보는 이로 하여금 느슨한 전개에 예상치 못한 긴장감을 주었죠. 키키를 가장 먼저 맞이해 주었던 이 친절한 빵집 주인 오소노 씨는 실제로 미야자키 감독이 여행 중 머물렀었던 민박집 아주머니를 모델로 삼았다고 합니다. 오소노의 남편 허스반은 단 한마디의 대사도 없다고.
오두막에서 혼자 그림을 그리던 화가 우술라의 이 오묘한 그림의 제목은 무지개 위를 나는 배이며 천구백칠십 년도 시립특수학교의 중학생들에 의해 그려졌다고 합니다. 마녀 배달부 키키는 영화 내내 무려 사백육십이 개의 색상과 육만 칠천 개의 셀이 사용되었다고 하죠. 한국에서의 정식 개봉은 무려 이천칠 년 십일월이며 너무 뒤늦게 이루어진 방영이다 보니 이미 볼 사람들은 다 본 탓에 전국 관객이 이만 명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천십구 년 칠월 마녀 배달부 키키는 재개봉을 하게 되었고 관람 인원이 첫 개봉보다 많은 이만 구천 명이었다는 웃픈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고. 이천오 년 월트 디즈니 픽처스에서 마녀 배달부 키키를 제작한다고 발표하여 많은 이들의 기대와 관심을 받았지만 십 년이 넘게 발표가 나고 있지 않자 제작 예정이 무산되었거나 밀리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다고 하죠. 구마쇼텐이 발행하는 애니메이션 잡지인 아니메주에서 삼 년 후의 키키의 모습을 표지에 실은 적이 있다고. 키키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비행 능력이 그리 좋지 못한데 그 이유는 미야자키가 마녀를 사람들의 우상이거나 가십거리가 되지 않기를 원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마녀배달부 키키의 오십 가지 티엠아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역시 지브리 영화라서 그런지 보는 내내 마음이 따뜻해졌다는 마녀배달부 키키의 오십 가지 티엠아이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로 고고싱, 좋아요와 구독도 고고싱, 알람도 잊지 않으셨죠? 잠깐! 아직 방가방가 햄토리의 오십 가지 티엠아이를 안 보신 분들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매주 까까단 커뮤니티에 애니메이션 투표를 진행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